오늘 말씀은 그 많은 사람들이 잘 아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거의 아는 그런 유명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비유를, 예수님이 하신 이 이야기 비유를 탕자의 비유라 그렇게 많이 말합니다. 탕자, 형편없는 탕아가 되었던 아들이 이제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얘기, 탕자의 비유입니다. 근데 저는 탕자라는 말을 쓰지 않고 돌아오는 아들이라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탕자가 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돌아왔다는 것이죠. 돌아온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한 말씀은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둘째 아들이 몇 번째 아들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나에게 물려줄 재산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다 미리 좀 주십시오. 여러분, 아버지 재산입니까? 아들 재산입니까? 아버지 거죠. 그런데 아주 당연한 것처럼 그거 좀 미리 주십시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얼마나 마음이 좋은지 다 줬어요. 나눠줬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이게 제가 자녀를 키워봐서 아는데요, 좀 성장하면 뭐 따로 좀 가서 지내고 싶은 거예요. 독립이라고 좋은 말로 그렇게 말하는데, 에, 독립하는 게 아니라 간섭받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들도 대학에 들어가더니 대학이 가까운 우리 동네에 있는데도 아빠 나 기숙사 좀 들어가면 안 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여기서 그냥 차 타고 가면 되는데 그래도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속을 아니까 제가 다 그래 가라. 예. 그 제가 기숙사 보내줬어요. 예. 이 아들도 멀리 갔어요. 멀리. 먼 나라로 가요. 아버지보다, 예, 아버지 옆에 있다가 보면 간섭받을 수 있으니까 먼 나라에 갔다 그렇게 됐어요. 근데 그 나라에 가서 자기가 번 돈이 아니고 피땀 흘린 돈이 아니니까 그냥 허랑방탕했어요. 나중에 그 형이 말하는 걸 보면 이렇게 말해요. 창기와 함께 먹어버린 동생, 이렇게 말해요. 그 나중에 나옵니다. 그 창기, 그 말은 어, 직업 여성을 말하는 거죠.
그 직업 여성 매춘부와 뭐 이렇게 유흥을 즐기면서 다 써버린 거예요. 그런데 엎친 데 겹친 격이라고 돈 다 떨어지고 친구 다 떨어지고 사람 다 떨어졌는데 그 나라에, 그가 간 나라에 흉년이 들었어. 그러니 얼마나 빌어먹기가 힘들었겠습니까? 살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동냥하기도 힘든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가지고 돼지 치는 자리를 얻었어요. 그것도 흉년 때이기 때문에 돼지 칠 때에 품삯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거기서 어떻게 하면 돼지 먹는 쥐엄 열매, 나무의 열매인데요. 그거라도 먹을까 했어요. 그런데 그것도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를 다 알고 있으니까 그 결과를 아니까 얘기를 합니다. 돌아왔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그를 맞이하고 그 신분은 물론이고 그 삶과 생활을 바꿔놓고 다시 회복시켜 줍니다. 자, 이 얘기는 아버지는 누구를 말합니까? 아버지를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이 아들은 누구입니까? 그냥 어떤 사람의 둘째 아들, 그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바로 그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는 돌아오는 이 아들에 대하여 얘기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돌아오는 아들이 돌아온 계기가 뭐냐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고통스럽고 슬프고 비참한 삶에서 회복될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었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왔기 때문에 회복이 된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된 근거, 그 계기가 뭐였느냐는 것이죠. 그거는 아버지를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나는 여기서 굶주려 죽는구나. 자, 여기 중요합니다.
정말 비참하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처지에 빠진 이 아들에게 기억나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 기억이 뭐냐면 아버지입니다. 여기 보니까 아버지에게는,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많다 그 정도가 아니고 풍족하게 먹는 품꾼들이 많다 그 말이에요. 이거는 얼마나 많은가를 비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는 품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도 굶지 않을 만큼 넉넉하게 양식이 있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데 거기와 연결된 얘기예요. 자, 이제, 이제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아버지를 기억했다는 거. 아버지가 어떤 분이냐? 품꾼들도 넉넉히 먹을 만큼 풍족한 그런 재물을 가지고 계신 아버지. 그런 아버지가 있는데 나는 여기서 굶주려 죽는구나. 아버지를 생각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힘들고 어려우면, 슬픔을 만나고 고통을 만나고 비참해지면 나쁜 생각을 합니다. 좋지 않은 생각을 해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뉴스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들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일말의 희망이 있었으니, 기회가 있었으니 아버지를 생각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아들처럼 비참하지 않고 이 아들처럼 슬프지 않습니다. 그렇게까지 고통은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언젠가는, 어느 때는 이런 환경이 아닐지라도 비슷한 어려움을 만날 것입니다. 그때 누구를 생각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어려워지고, 여러분 인간관계가 어려워지고, 정말 외로워지고, 힘 떨어지고 기운 빠지고 늙고 병들고, 그럴 때 누구를 기억하느냐, 누구를 생각하느냐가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나쁜 생각, 잘못된 기억을 하면 안 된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이름을 사람이라 그랬어요. 좀 말이 좀 이상한데요. 예, 어, 사람이었으니까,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그렇게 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우리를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신 다음에 그 이름을 사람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사람입니다.
아멘. 예. 동물이 아니에요. 개, 고양이가 아니에요. 자, 사람인데요. 이 사람을 영어에서 맨이라 그런데요. 이 사람이 히브리어 원어의 뜻이 뭐냐? 사람이라는 뜻이 히브리어 원어 하나님이 지으실 때 그 뜻이 뭐냐? 기억하는 자라 그 말이에요. 사람이라는 말의 의미가 뭐라고요? 기억하는 자. 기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일 불쌍한 병이 치매예요. 치매. 기억을 잃어버리는 거죠. 가족도 힘들고 본인은 얼마나 모르겠지만 그게 삶이 아니죠. 기억이 중요해요. 그만큼. 그래서 기억하는 거예요. 나의 부모를 기억하고 나를 위해 고생한 아내를 기억하고 그게 훌륭한 자녀예요. 어머니 아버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할 때에 길이 열리고 회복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 기억마저 잃어버리면 아무 희망이 없어요. 성경에서 비참했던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은 삼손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는데 한 번에 다 물리치고 정말 대단한 사사로 추앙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여인의 꾀에 넘어가서 머리털이 잘리고 두 눈이 뽑히고 블레셋에 잡혀서 맷돌을 달리, 맷돌을 돌리는 그런 참으로 슬프고 고통스럽고 비참한 처지에 빠졌습니다. 죽지도 못하고 두 눈이 뽑힌 채 커다란 연자 맷돌을, 말이 끌어야 하는 연자 맷돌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때에 삼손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한 번만 생각하셔서, 나를 한 번만 기억해 주셔서 내가 저들을 물리칠 힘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한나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은 자녀를 낳지 못해서 많은 수모를 받고 창피함을 당했습니다.
참으로 슬펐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오늘날은 일부러 안 낳는 딩크족도 있지만 우리 시대는 애 못 낳으면 안 되었고, 그 더 올라가면 이시조선 시대만 가도 칠거지악이었고, 이 옛날 이스라엘도 그 옛날에는 자녀 못 낳으면 수치요 부끄러움이에요. 그런데 이 슬픔을 성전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나를 한 번만 생각해 주세요. 아들을 낳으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훌륭한 사사 사무엘 선지자를 아들로 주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아버지를 기억하는 일에서 한 걸음 나아가야 되는데 회개를 해야 합니다. 회개. 자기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라 그 말이에요. 오늘 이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회와 회복의 역사는 아버지를 생각하고 기억하는 데서부터 출발하고 그 다음에는 아버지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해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십오 장 십팔 절, 본문 십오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멘. 여기 보세요. 아버지께 가자. 가라. 아버지를 기억한 다음에 아버지께 가자. 그런데 가서 하늘과 하나님과 아버지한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니 나는 지금부터 아버지 아들이 아닙니다. 아들이라고 말해, 말 안 해도 좋습니다. 나 아들 될 자격 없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뭐예요? 나를 품꾼의 하나로 쳐주십시오. 제대로 회개하고 있어요. 회개라는 것은 돌이킬 회자, 고칠 개자예요. 한문에. 회심이라고도 말하는데 마음을 돌이키는 거예요. 근데 마음만이 아니라 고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 사람이 고칩니까? 난 이제 아들 자격 없습니다. 나는 이제 아버지의 일꾼, 품삯 받는 품꾼으로 쳐주십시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비참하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자리에 있을 때 아버지를 기억한 다음에 해야 할 게 뭐냐? 내가 왜 이런 자리에 있게 되었는가? 남을 원망하고 남을 탓하고 환경과 형편을 불평 불만할 것이 아니라 내가 지은 잘못은 없는가? 돌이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이제 자녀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종입니다. 종이 되기를 자처하는 바울 사도를 비롯한 제자들처럼 우리가 정말 겸손히 회개할 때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따르기로 작정했고 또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까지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이 정작 붙들려서 붙잡혀 아무 힘도 능력도 발하지 않고 있을 때 너도 그 편이지 하고 찾아와 말할 때 베드로가 나는 모릅니다. 저 사람 누군지 난 모릅니다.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때 닭이 울었습니다. 닭이 울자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한 주님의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생각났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기억나서 눈물로 회개하고 돌아옴으로 하나님이 귀히 쓰는 훌륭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갈 만큼 순교하는 그 자리에까지 감당하는 믿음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겸손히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회개할 때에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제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해야 돼요.
좀 더 하나님 예수님 같지만 좀 더 실감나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사 여러분 대신, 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여러분이 경험했습니다. 체험했습니다. 물론 그것이 세상 살다 보니 친구 만나고 삶이 어렵고 사업하고 뭐 여러 가지 하다 보니 잘못되고 또 세상으로 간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여러분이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주님의 십자가의 첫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의 구원에 감격했을 그때, 주님이 나와 함께 했었던 것들을 체험했던 그때들을 기억하시면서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한 군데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어떤 자리에서 그렇게 되었는지를 기억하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회개하라. 자, 이제 말씀을 어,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오늘 이 아들이 아, 아버지, 아버지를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아, 내가 잘못했다고 말하리라. 그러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가야 돼요. 가야 돼. 그걸 저는 결단이라. 결단하고 실행하라. 행위로 옮겨라 그 말이에요. 결단하고 행동하라. 자, 오늘 본문을 어, 보겠습니다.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기까지만 내가 필요한 거예요. 일어나서 누구에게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말만 잘못했습니다. 기억만 아버지 참 아버지 집이 좋지요. 그러고만 앉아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일어나서 가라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가라. 제가 그래서 이 결단을 두 가지로 제가 여러분에게 쉽게 써놨어요. 첫 번째 거 봅시다. 뭐라고요? 끊고 자르고 버려야.
끊고 자르고 버려라 이 말이에요. 결단을 하라 그 말이에요. 제가 여기 기드온 써놨는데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이 얘기만 하겠습니다. 자, 있긴 있는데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을 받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원래 마음이 약해서요. 타작마당 할 때도 이 타작 틀 속에 들어가서 몰래 이렇게 타작을 했어요. 뺏길까 봐. 예, 그리고 의심이 많아가지고 아, 양털에 여기 양털만 젖고 땅만 안 마르고 또 땅만 젖고 양털만 안 마르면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네가 우상을 타파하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라. 그리고 이제 내 말에 순종해라. 그러니까 기드온이 그 아버지와 그 주민들이 다 섬기던 그 우상을 다 깨뜨리고 그 아세라 목상을 다 목을 쳐서 부셔요. 결단하고 행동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밤에 했더라 그랬어요. 그 사람이 마음이 약해갖고 거기만 보겠습니다. 자, 자 봅시다. 더 넘기세요. 예. 요 맨 밑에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밤에라도 하세요. 잘 못하겠으면 그냥 안방에서라도 하세요. 제가 어떤 분이 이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우리 시어머니 미워하지 않는 마음을 주옵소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아, 근데 매일 일주일 내내 시어머니 미워하지 않게 하고, 아, 시어머니 사랑하지 않, 사랑할 마음을 달라고 일주일 내내 그렇게 기도만 해요. 아니, 사랑하면 되지. 아, 처음에 힘드니까 기도하는 거가 내 이해해요. 그런데 기도를 일주일 내, 한 달 내 기도만 하고 앉아있어. 왜? 가서 사랑해. 아멘이 없네. 어떤 사람이 그래요. 하나님, 나 담배 끊게 해주십시오. 하, 이거 냄새나게 만들어주세요. 나 한번 담배 끊으랍니다. 아니, 한 달 내 기도만 하고 앉아있어. 끊어, 끊어. 아, 술, 술. 아, 나 이거 뭐, 이 술 이놈 때문에 내가 이거 아, 인생이 망칩니다. 이거 술 좀 끊게 해주세요. 아, 술이 구역질 나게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아, 기도, 아, 기도하니까 참 보기 좋다. 근데 계속 기도만 하고 있어, 한 달 내. 아, 끊어! 예, 도박? 뭐 다. 여러분, 결단을 해야 돼요. 행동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야 역사가 일어나죠. 그래야 아버지가 안아주죠. 그 다음에 뭐예요? 다시 돌아갑시다. 그 다음에 교회에 나와서 주님 품에 안겨 말씀에 순종합시다.
집에서만 교회 나가게 해달라고, 아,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그러지 말고 발걸음 떼세요. 교회 오세요. 아, 누가 잡아먹어. 오면 다 반갑다 그러고, 어, 오셨습니까? 속으로는 어떻게 할지 말도 다 미소 지으면서 반가워해. 오세요. 근데 사람은 속으로 어쩌고 그러지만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을 안아주십니다. 주님은 하나도 지난 날을 묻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사랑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순종해야 돼. 주일 지키는 것, 십일조 드리는 것, 주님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한 말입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하나님 믿는 거, 예수 믿는 거 싫어? 좋지 않게 보여? 그래, 그만둬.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아브라함과 그 가족, 그 아브라함이 사라와 함께 그 조카와 함께 건너왔다 그랬잖아요. 강, 유프라테 강, 티그리스 강, 메소포타미아에서 건너왔을 때 그 전에 섬기던 우상을 섬기든지, 그리고 이 지금 우리 가나안에 와보니까 아모리 사람들이 섬기는 신, 이런 신들을 택하든지 해라. 둘 중에 하나다. 그런데 나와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기도합시다. 오 주님, 우리가 힘들고 슬프고 비참할 때 하나님이 기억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환경이, 여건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중요합니다. 내가 누구입니까? 오늘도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나를 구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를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주님의 품으로 결단하고 돌아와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회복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